진짜 미친놈. 개쓸데.
잘했다.
그러니까 이게 안성재 셰프야, 지호야.
아, 존나 맛있다. 야, 예술하는데?
나 안성재가 지금 몸에 들어왔어 지금.
진짜. 그럼 안성재가 누군지
아, 근데 진짜 존나 맛있다니까.
우리 얼굴도 모르네.
진짜 개섹시해. 진짜 해봐야. 와.
아이, 또 오버한다 진짜. 씨.
야, 먹어봐. 진짜 이렇게 먹어. 지리지. 나 진짜 안성재라니까?
야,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 따로 먹을게. 확인했어.
이게 위에 많이 올라가기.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아, 너무 많이 흘렸다.
개싸지 진짜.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이거 짰지? 니 짰지?
안 짰어, 안 짰어.
짰잖아. 너 채널 뺏기겠다.
왜?
<laughs>
지호가 잘하네 진행을.
이 채널은 근데 미안해, 생긴 게 중요해. 그래서 넌 절대 안 돼. 이 채널은 얼굴과 패션 감각으로 이끌어가는 채널이어가지고.
아우치.
되겠냐?
우린 안 돼. SD 카드 몇 개 있는데?
나 저런 스쿨버스 감성도 좋아하거든. 너 알아?
어, 알죠.
신비한 스쿨버스? 매직 스쿨버스! 그 이제 주황색 머리 뽀글머리 선생님이에요.
맞죠, 맞죠.
에이 여러분, 오늘은 여기를 가볼 거예요. 와, 선생님 재밌겠어요.
너 한국
매직 스쿨버스! 빨리 와. 새 봐봐라, 새 봐봐라, 새 봐봐라, 새 봐봐라, 새 봐봐라. 퀴숑이 좋았던 거.
빨리 쫓아내봐 얘네. 그럼 달려가.
왜 쫓아내? 왜 그래?
얘네 안 쫄 것 같은데? 왜냐면 얘네가 웬만한 사람은 이겨. 4대1이면. 너 이길 수 있어? 쟤네 4명 4대1로 하면? 너 부리로 무릎 개쪼는데?
어.
아 진짜 진심으로 찐땡으로?
찐땡으로 진지하게.
진짜 너무 건방진데?
왜?
인간이 자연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냐?
미안한데? 내가 이겼어. 바꿨어?
네 명도 안 되는데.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빼야지.
<laughs> 멘트 좋았어. 허드슨 리버 파크니까 허드슨 리버 1듯?
이지 않을까 싶어.
어, 내 생각엔.
나도.
나 아는 척 함부로 속단은 안 해, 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거는 확실하지 않아서.
어. 야, 똥.
근데
카메라 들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그러니까 이 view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나는 이제 한국에 이렇게 돌아가잖아? 그냥 22살 남자의 한 명인데 여기 이 뉴욕 도시에 엄청나게 많은 저 사무실이 있잖아?
응.
그리고 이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거란 말이야. 근데 내가 나중에 저런 곳에 끼려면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그렇게 하는 생각이지.
그지?
나 열심히 살고 싶다 뭐 이런 말이지. 여기서 그럼 이런 새끼들 있지. 나 이렇게 있다가 아, 우리 중대장 왜 이러냐? 아, 중대장 오늘도 뺑뺑이 시켰어. 오늘 밧줄 100번 감으래. 아, 에바야. 그 사람이 배 안에 있어?
우와.
항공호 하고? 그 사람 여기 앉아 있겠네. 아니지.
우와.
평소에는 여기 안 오지. 그 사람은 이제 자기 사무실 가에 뭐 배 중간쯤이나 어찌 좋은 배 있는데
와.
아닌가 그게? 너무 너무 육군적으로.
와. 보여? 여기?
와, 약간 오른쪽.
모티브로 한 거라고?
여기 원래 올라갈 수 있었는데 워낙 자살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공사 중이죠.
어?
올라가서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서 문을 닫았대.
여기서?
실제로.
엄브리 뉴 댄스.
Vessel 앞에서.
To the free throw to look the same measurements. I would channel her.
하이라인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너 근데 그거 업그레이드 버전 알아? 나한테 다시 물어봐봐.
알겠어. 하이라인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네이버 지도에 검색하세요, 씨발. <laughs> 이거 알아?
<laughs> 아니, 아니
알아. 이거 몰라?
잘 살렸다, 잘 살렸다.
몰랐어.
이거 이렇게 지금 그래서 이렇게 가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내가 봤어. 하이라인으로 첼시 마켓에서 가는 거.
아, 오케이. 오! 오! 야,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어줄게. 와, 지렸다. 야, 여기다. 와. 야, 그냥 고프로로도 찍어도 이뻐.
고마워.
오. 오호. 와.
저거 니 닮았다, 야. <laughs> 아니, 뭔데?
야, 거기, 거기 있어봐.
저거야.
똑같이 해봐, 똑같이 해봐.
그거야, 그거.
저기 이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내려가기 전에 좀 걸어 앉아 있다 갈래?
여기.
신기할세.
아, 저희가 엣지 전망대?
오. 그런 거야. 공장 단지 아닌데.
Has the best for like the plain ones, so you know, and then get your
<laughs> 하나 드실? 젤라또?
와, 7달러야. 절대 안 먹어.
맛있는 샌드위치나 먹고 먹자.
아니 근데 나 한번 찍어줄 수 있어요, 하냐? 아이스크림 하나에 10,000원인데 드시고 저는 식욕이 지금 감퇴, 자동 감퇴예요.
응? 그 정도는 아니야.
아이스크림이 진짜 파란색으로. 아, 너무 궁상이야?
너 너무 너무 짠돌이야.
아까 니 나중에 애 낳으면 진짜 진짜 피곤하겠다.
그니까.
애들이 너 존나 싫어하겠다 진짜.
그니까.
아, 내가 그 정도인가?
어.
어.
그러니까 그래도 여행인데 니 돈 남는다니까.
그래, 여행이긴 한데.
미안한데.
그니까, 200원 남아.
그래. 공격이 좀 된 것 같은데 지금.
그니까, 큰일
생각
<laughs> 말이
났어.
중이었어, 생각 중이었어.
없어졌어. 됐다 됐다. 하나 먹였다.
너 좀 쫄아 있었어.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하나 먹을까? 갖고 그냥 일단 하나.
이거 먹어.
오, 되게 맛이.
짜리야.
너만 허락하면 돼. 너랑 스파이랑 같이 앉으면 되니까.
세지? 세지?
몇 도인지 적혀 있어?
그냥 맥주인데.
아, 그래?
마셔봐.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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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재.
위에 올라간 하몽 같은 저게 크림, 이거 치즈인지 뭔지
프로슈토? 프로슈토 아니야?
엄청 부드러워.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응. 맛있어.
응? 근데 나 사실 랍스터를 처음 먹어봐, 오늘. 이게 진짜 랍스타면 나 랍스터를 처음 먹어봐. 야, 여기가 쌍둥이 빌딩이 있었다는 거지?
저기야, 저기 딱 저긴데. 어, 원래 여기 두 개 건물이 지어져 있었지.
어, 집이긴 하네.
멋있지?
어. 와, 맛있다. 그렇구나.
아, 밥 개 맛있다, 진짜. 입에서 막.
알았어. 하나 더 끓일까, 아니면?
야, 너무 떴다. 아, 맛있다. 수고 많았어.
와, 맛있다, 술. 아, 좋다. 와, 어.
맛있지?
야,
고맙습니다.
마무리 안 해?
너가 먹어.
고맙습니다. 잘 먹었다.
너무 아, 배아파.
아니,
내가 니 먹으라 했잖아. <laughs> 근데 해서 오 이러면서 나눠줬어 이렇게.
근데 이현우가 약간 그런 게 있어.
뭐?
그런 거 한 입 남잖아?
응.
그러면 그걸 되게 계산해. 아니, 그러니까 약간 이게 자기가 먹는 것도 뭔가 미안하게
마지막 반도 나눈다는 거지.
막 좀 그렇고 남한테 주는 것도 <laughs> 기분이 나쁜 건 아니고 먹고 싶었던 거.
신경 쓰고 다른 사람이 먹으면 뭔가 기분 나빠하기도 하고 그래. 약간 애가.
그치, 약간 그런 거겠지.
어어어.
그럼 이제 되게 신경 쓰는 거지. 야, 근데 이렇게 했는데 마지막 한 입 뭐, 야 그거 좀만 주지 그랬냐. 약간 이래.
<laughs> 나 한 번씩 그래. 나 이거 살 너무 쪘다. 그러면 24시간 동안 물만 마시는 거지.
예.
에? 너 병신이야?
진짜야? 아니 병신이 아니라 그렇게 하면 여기 장기가 싹 깨끗하게 비워져.
근데 그게
<laughs> 너 착각이지 그거는.
Tell me, would you be
그니까.
왜?
here in the morning if I let the lights turn off?
그건 너 착각이지.
Would you be disappointed if you saw through my facade?
왜 저러고
And would you love me less if I'm not?